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일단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예, 요 소식이죠. 요 소식 로이터에서 자, 뜬 소식인데 요게 오늘 하루 종일 그냥 예, 주식시장을 달궜습니다. 삼성전자는 물론 부인을 했죠. 예, 그 소식도 같이 여러분들에게 종합적으로 누구 말이 맞는지, 왜 이런 주가는 정답을 알고 있다. <laughs> 주가는 정답을 알고 있다. 오늘 한 4% 가까이 오르고 있는데, 자, 일단 제가 HBM3E가 사실상 퀄 테스트를 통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보이기 때문에 그거를 가정하에 앞으로 펼쳐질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오늘이죠. 예, 로이터 통신이 그냥 뭐 이쯤 되면 통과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도가 나온 게 아니라 로이터 통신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예, 세 명의 익명, 예, 이름도 이야기 안 해요. 익명 소식통을 인용을 해서, 예, 한 명이 아니라 세 명입니다. 인용을 해서 삼성전자의 HBM3E 제품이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를 통과했고 조만간에 공급 계약을 체결할 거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그 공급 시기도 4분기부터 본격적으로 공급이 시작될 거다. 요 정도까지 공급 시기까지 정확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 익명의 소식통은 아마 엔비디아 쪽의 어떤 정보 소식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로이터에서 나온 소식이기 때문에 각 뭐 엔비디아급 정도 되면 관련돼 가지고 예, 돈을 뭐 돈은 아니고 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쨌든 소식통이 다 있거든요. 그 정도 로이터 정도 되면 아마 그렇게 해서 정보가 나오지 않았나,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번에 삼성이 퀄 테스트로 통과했다고 예상되는 제품은 지금 HBM3E 중에서도 8단 제품입니다. 그리고 12단 제품은 아직까지 테스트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물론 삼성전자는 여전히 이 내용에 대해서 확인 불가 입장을 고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그렇죠. 이제 비밀 유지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그 어떤 테스트를 하거나 이렇게 되면 공급을 하게 되는 거에 있어서는 비밀 유지 계약을 맺고 있기 때문에 특히 HBM qual test 통과 여부나 특히 계약 관련 사항에 대해서 함구하고 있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자, 그런데 이미 정답지는 나왔거든요. 이미 삼성전자가 바로 지난달에 열린 2분기 실적 발표에 이은 컨퍼런스 콜에서 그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 여부에 대한 정보에 대해서는 언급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당시에 그 자리에서 삼성은 HBM3E 8단 제품이 이번 분기 3분기 중에는 양산과 공급을 본격화할 것이라고 지금 계획을 명확히 했어요. 그때 뭐 그때라 해봐야 지금 저번 달 31일이니까 얼마 안 되죠. 그래서 삼성은 HBM3 8단 제품은 3분기 중에 양산 공급이 본격화될 것이고, 삼성전자가 업계 최초로 개발한 HBM3 12단 제품은 양산을 위한 ramp-up 준비를 마쳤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복수의 고객사에 공급할 예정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여기에 뭐 저는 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엔비디아 퀄 테스트를 사실상 통과를 했고 양산을 준비하는 단계에 이미 진입했다고 추측하는 게 사실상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삼성은 지난 7월 초에 HBM3E의 본격적인 양산을 위해서 내부적으로 이제 PRA라고 생산 준비 승인입니다. 요 절차를 마쳤어요. 마치고 엔비디아를 포함한 고객사들에게 공급을 시작할 지금 준비에 돌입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내부적인 이 승인 과정이 사실상 엔비디아와의 계약이 임박했음을 알리는 저는 결정적인 증거다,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이제 저는 이제 HBM뿐만 아니라 이제 메모리에도 상당히 크게 판이 바뀐다. 삼성이 만약에 예정대로 오는 4분기에 엔비디아의 공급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 저는 HBM 시장 판도는 상당히 빠르게 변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엔비디아의 일찌감치 공급을 확정지은 SK하이닉스가 기술력이나 매출 이런 쪽으로 압도적인 1위를 점하고 있었죠. 그렇지만 이제 삼성이 엔비디아의 공급을 확정지은 이상 저는 SK하이닉스를 따라잡는 것은 시간의 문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작년 기준 HBM 시장 점유율은 SK하이닉스가 53%, 삼성전자가 38%, 양사 간 격차가 한 15% 이상 요 정도 납니다. 그 뒤를 이어서 마이크론이 쫓고 있지만 마이크론은 점유율이 뭐 한 자릿수에 불과하고 CAPEX도 약하기 때문에 수율도 약하고 저는 크게 마이크론은 경쟁 상대로 넣을 필요는 없다. 자, 지금 점유율은 SK하이닉스가 4세대 제품인 HBM3 시장에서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영향이 크거든요. 그래서 5세대인 HBM3E는 이제 막 양산과 공급이 시작된 상황이기 때문에 하반기를 기점으로 본격적으로 시장 점유율에서 저는 상당히 차이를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삼성이 이번에 HBM3E 최대 고객사인 엔비디아의 공급을 확정 지으면 지금부터는 무슨 싸움이냐면 바로 capa 싸움입니다. Capa. 자, capa 경쟁력이 시장 점유율을 저는 이제부터는 판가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수년 동안 메모리 시장 1위를 점하고 있는 동시에, 자, 압도적인 capa를 보유한 삼성이 이 다양한 고객사들의 요구에 맞는 제품을 이제 적기에 수량 부족함 없이 화끈하게 공급을 이제 할 건데, 이렇게 된다면 저는 삼성전자에게 상당히 좋은 시나리오가 이제 펼쳐질 거다라고 보고요. AI 투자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또 지금 범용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하던 라인 상당수를 지금 HBM으로 전환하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는데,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HBM3E 공급을 위해서 HBM capa 확장을 지금 최우선으로 하고 있는 분위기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4분기에 HBM 매출 비중 확대는 어떻게 됩니까? 범용 디램의 생산 capa 제약으로 이어져서 향후에 무슨 상승? 예, 디램 가격 상승도 같이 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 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 디램 점유율 거의 40% 넘어가는데 HBM도 이제 CAPEX로 가면 삼성전자가 거의 이제 하이닉스하고 비등하게 가는데 디램 가격까지 폭등하게 되면 삼성전자의 이 영업이익은 올 하반기 내년으로 가면 어떻게 될 것인지 여러분께서 상상하는 그 이상이 펼쳐진다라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 디램 전체 capa에서 HBM capa 비중이 작년에 한 8%, 올해는 거의 20%까지 확대가 되는데, 자, 내년에는 더 확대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범용 디램 생산 비트 감소에 따른 공급 부족이 불가피해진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 수요처들은 더 안달나게 되겠죠. 예, 수요처들은 또 더 많은 어떤 제품 발주를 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올 하반기 삼성전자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 5.3배 증가한 27조 6천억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지난 2021년 하반기 이후에 3년 만에 최대 실적인데요. 자, 내년에 영업이익이 중요한데 내년 영업이익은 2023년 작년 대비 10배 증가한 65조 1천억 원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HBM 매출 비중 확대, 그리고 범용 디램 가격 상승, 그래서 내년에 반도체 부문에서만 올해 연간 영업이익 상회가 지금 거의 추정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지금 현재 삼성전자 주가는 내년도 추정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PBR이 1.1배, PER이 10배가 안 돼요. PER이 10배. 자, 그러면 우리가 과거에 삼성전자 고점일 때 PBR 2배, 2배 가까이, 1.8, 뭐 2배 가까이 되고 PER도 거의 20배 정도 된 것으로 봤을 때는, 예, 지금 삼성전자 가격 곱하기 2가 고점일 때 적정가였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삼성전자는 바겐세일 기간이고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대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삼성이 HBM 시장에서 지금 이제 성장의 날개를 달게 되면, 예, 내년 이후에 또 HBM 시장 규모도 급속도로 커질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여러 시장조사 업체들의 전망을 보면 올해 HBM 전체 시장 규모가 140억 달러, 올해 약 한 19조, 20조 되는데요. 이후에 연평균 성장률이 한 40% 가까이 됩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5년 뒤에는 377억 달러, 한 52조 정도로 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자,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이 시장에서 상당히 많은 점유율을 가져가게 된다면 여러분께서 상상하는 이상의 영업이익이 계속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